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주와 지지난주 금요일에 우리가 사사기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눴었습니다. 우리가 사사기의 말씀을 나눌 때 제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여드렸던 사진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 사진을 보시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이제 그 가나안 땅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죄를 저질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반복되는 죄 가운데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또 어두워짐으로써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의 모습이 온전하지 못했고 또 그 가운데 나오는 사사들, 이스라엘의 구원자라고 하는 그들의 모습도 온전치 못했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어두운 이 시대 가운데 이스라엘의 그 영적인 상태를 표현한다고 한다면 부르짖음을 잃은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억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기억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데 영적으로 너무나도 어둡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까지 잃어버리게 된 상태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제 직접 먼저 찾아가셔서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시작이 바로 잃어버렸던 부르짖음을 회복하게 하신 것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가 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어두워진 가운데 한 가지 나타나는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부르짖음을 잃어버린 것이 영적인 특징의 한 가지라고 한다면 또 다른 특징이 무엇이냐? 바로 사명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사사기 지난주 말씀 13장 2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제 삼손의 그 출생을 말씀하실 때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사사기 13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삼손의 그 출생 배경을 설명하시면서 단 지파였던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살고 있던 지역을 소개하십니다. 그곳이 어디냐? 바로 소라 땅에 라고 말합니다. 소라 땅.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제 방황을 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각 지파에 맞는 땅을 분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그 분배받은 땅들을 보면요, 단 지파가 굉장히 좋은 땅을 받았어요. 농사짓기 좋은 땅, 풍요로운 땅을 이제 분배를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에 들어왔을 때 그 풍요로운 땅을 단 지파가 특별히 그 땅을 차지했는가를 보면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특별히 삼손의 그때에 삼손의 그 사람들, 단 지파가 살고 있던 그 땅이 어디냐? 바로 소라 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지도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혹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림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그림을 보시면요, 소라라고 해가지고 이제 왼쪽이죠. 네, 왼쪽에 보시면 별표를 해놨는데 거기가 소라 지역이에요. 근데 그곳이 바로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가 살고 있던, 단지파가 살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소라라고 하는 곳이요, 어떤 곳이냐면 조금 이렇게 옆에 있는 지도를 보시면요, 좀 이렇게 지형이 이렇게 해발이 나와 있는, 해발 고도가 나와 있는 지도가 있습니다. 그곳을 제가 이렇게 빨간 색깔 해가지고 소라라고 적어놨는데 그곳을 보면요, 평야가 아니라 농사짓기 편한 곳이 아니라 바로 산간지대, 구릉지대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말은요, 이스라엘 백성 단지파 사람들은요, 농사짓기 좋은 땅, 평야 지역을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 상태. 그래서 산 언덕에 자리를 잡아서 거기서 숨어서 지내던 사람들이 바로 단지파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선물로 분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단 지파는 여러 지파들 가운데서도 가장 비옥하고 가장 농사짓기 좋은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단 지파는 여전히 이 산간지대에서 숨어 지내고 있었을까요? 그것은요, 바로 이들이 사명을 잃어버렸다는 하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해 주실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비어있는 땅을 분배해 주셨나요? 아니죠. 가나안 여러 족속들이 살고 있는 땅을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을 분배해 주셨다는 것은요, 이 땅 분배가 사명의 분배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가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가서 정복해서 그 땅을 정복하고 말씀으로 통치해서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는 그 땅으로 만들어라 라고 하는 사랑의 분배였다, 사명의 분배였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단 지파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영적으로 점점 어두워지고 어두워지고 어두워지다 보니까요, 나중에는 자신들이 분배받은 그 땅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 땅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가서 차지해야 되는데, 약속의 말씀 붙들고 가서 싸워야 되는데 그것을 망각해버렸다는 거예요. 완전히 사명을 저버리게 되었다는 것이죠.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왜 지난주에 이어서 이런 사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냐면요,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어두워졌던 그 사사기의 그 시대가 오늘날 우리 교회 시대와도 닮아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신 후에 우리에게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사명을 한 가지 주셨습니다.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복음을 전하라라는 사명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마지막이죠. 마태복음 마지막 28장 18절부터 20절을 보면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그런가 하면요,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 나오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명은 너무나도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확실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복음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들어 세우라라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어떨까요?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을까요? 많은 신학자들이, 많은 목회자들이 이제 앞으로 교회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정말 많은 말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말씀하시는데요. 특별히 오늘 말씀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때 오늘날 교회의 문제가 무엇이냐? 바로 이 사명을 잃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폐교하는 학교들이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뭐 초등학교도 그렇고 중고등학교도 그렇고 대학교도 그렇고 학교의 문을 닫는 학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들을 보면요, 어떻게 해서든 학생들을 데리고 오기 위해서, 유치하기 위해서 홍보물도 예쁘게 만들고 또 그 홍보물에 얼마나 자신들의 학교가 좋은지를 설명합니다. 우리 학교 오면 장학금도 줄게, 우리 학교 오면 좋은 대학 갈 수 있어, 우리 학교 오면 취업도 잘 될 수 있어. 그래서 막 그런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 대학교는 취업률이 몇 프로야 라고 자랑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렇게 아무리 우리가 좋은 학교를 만들어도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다 도루묵이라는 것입니다. 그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출생을 하지 아기를 낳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혼을 하지 않고 아기를 낳지 않는데 아무리 좋은 학교를 만들고 아무리 장학금을 준들 뭐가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 교회의 성도 수가 점점 점점 줄어듭니다. 그렇다 보니까 교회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좋은 프로그램 만들고 또 예배드리기 좋은 환경 만들고 어떻게 해서든 다른 교회보다 더 나은 어떤 조건을 만들어서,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성도들을 유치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오십시오. 우리 교회에 오십시오. 그래서 성도들을 보면요, 수평이들이 너무나도 많은 시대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가운데 정말 진짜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을 만족시키려고 하고 그들을 유치하려고 한다면 교회의 연합은 깨지고 오히려 교회끼리 경쟁만 남게 됩니다. 교회는 분열되고요, 교회는 나중에 사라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런 때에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 우리가 진짜 회복해야 될 것은요, 바로 복음으로 생명을 낳는 일입니다. 믿고 있던 사람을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통해서 그들의 영혼을 바꾸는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 안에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복음은 한 사람의 그 인생을 완전히 역전시키고 바꾸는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해야 할 사명이 바로 우리 교회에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왜 우리 교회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할까요? 왜 이 사명을 잃어버렸을까요? 오늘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조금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요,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떤 특별한 사람, 어떤 재능 있고 어떤 은사가 있는 사람의 영역이라고 우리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남자가 어디 주방에 들어가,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들어봤습니다. 옛날에 어렸을 때, 저희 집은 아니고요, 이제 저희 외삼촌 댁에 가면요, 저희 그 외숙모께서 아니 남자가 어디 주방에 들어가 라고 이렇게 말씀을 종종 하셨습니다. 역할이 분담이 되어 있다는 거죠. 남자의 역할, 여성의 역할 분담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전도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전도는 특별한 사람, 전도팀으로 부름받은 사람, 은사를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예레미야 말씀인데요, 예레미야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오늘 말씀 7절인데요, 같이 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요, 이 예레미야는요, 남유다가 정말 타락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서 남유다의 그 멸망과 심판을 예언했던 사람이 바로 이 예레미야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대언하는 일, 즉 어떻게 보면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맡게 된 배경을 보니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권유하셨으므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아 복음을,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권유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권유하다라는 이 표현은요, 성경의 원어인 히브리어를 보니까 피티타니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것의 뜻은요, 유혹하다, 속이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 유혹하시고 속이셔서 예레미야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속이셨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예레미야 1장 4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처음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에 대한 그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예레미야 1장 4절부터 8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맨 처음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야, 내가 네가 모태에 있을 때부터 너를 성별했고 너를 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은 예레미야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저 너무 슬퍼요. 하나님, 저는 아이예요. 말을 할 줄도 모르고요. 사람들 앞에 서면 벌벌벌 떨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 바로 저입니다. 그렇게 무능력한 저를 왜 부르십니까? 저 말고 다른 사람 시키세요 라고 반응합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레미야야, 너는 아이라고 말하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겠고 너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정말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하기 시작해요. 근데 여러분, 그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을 때 예레미야의 그 삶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좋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고난이 찾아옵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전하는 이 말씀은 굉장히 매국노적인 발상이라고, 사회의 분열과 사회의 혼란을 일으키는 말이라고, 하나님의 그 이름을 빙자한 말씀이라고 엄청난 조롱과 핍박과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 예레미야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를 유혹하시고 저를 속이셔서 제가 이런 고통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했잖아요. 저는 안 된다고요. 다른 사람을 시키셔야 된다고요. 저를 보세요. 제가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할 깜냥이 됩니까? 저보다 더 특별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시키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예레미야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특별한 사람, 어떤 말을 잘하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던 거죠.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부르셨어요. 왜 예레미야를 부르셨을까요? 그 이유는요, 예레미야만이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을, 예레미야서를 보게 되면요, 남유다 왕국은요, 당시 상황을 보면요, 너무나도 악이 팽배해서 그들이 너무나도 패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선지자부터 시작해서 제사장까지 그냥 평강하다 평강하다, 괜찮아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잘 가고 있어 라고 외치면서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예레미야만큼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다른 사람보다 말을 잘해서요? 능력을 가져서요? 아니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둘 수 있는 그릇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담아둔 그 예레미야를 보시고요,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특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예레미야가 다른 누군가보다 세상적으로 뛰어나고 똑똑해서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너무나도 가치 있고 아름다운 그 말씀이 너무나도 가치 있어서 예레미야가 그 누구보다도 위대하고 그 누구보다도 특별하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전도라는 것은요, 어떤 특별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전도가 무엇입니까? 전할 전, 길도, 길을 전한다는 거예요. 즉, 길잡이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길잡이의 역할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이요? 세상적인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요? 언변이 좋은 사람이요? 아니요. 길잡이를 할 수 있는 조건은 길을 잘 아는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즉, 우리가 전도자로서 전도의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조건이 한 가지가 있다면 그 길을 알면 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올바른 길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길이시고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진리의 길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명백하게 알고 있고 그것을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날마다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전도자로 세우실 때 우리 어떤 외적인 조건, 어떤 외적인 특별함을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특별한 사람은요, 세상적으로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그 속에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는 사람, 그리고 그 복음에 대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남다른 신앙을 고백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그 마음 가운데 복음이 있고 또 그 복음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새로운 구원의 역사, 새로운 길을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
간절히 원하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온전한 길, 유일한 길을 알고 있으니 그 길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 입술로 전해도 괜찮고요, 입술이 어렵다면 삶의 그 모습으로 그 길을 제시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잃어버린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너무나도 빈곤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9절 말씀인데요. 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레미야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 이것에 있어서 너무나도 지쳤습니다. 그래서 힘들어서 이제는 포기하고 싶은 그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포기하고 잠잠하려고 하면 그 마음 가운데 불붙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뜨거운 마음이 커서 도저히 잠잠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 안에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가득하자, 그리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희열을 느끼고 감동을 느끼고 또 그 말씀 안에 소망을 발견하자 도저히 잠잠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그 열심과는 무관하게 하고 싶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그 마음에 있는 그 말씀에 사로잡혀서 나도 모르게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르게 되었다라고 예레미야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일본의 기독교에 큰 영향을 끼친 인물 중에 우치무라 간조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분은요, 1877년, 지금으로부터 한 150년 정도 전에 복음을 듣고 회심하신 분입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전도의 정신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을 보니까 이분은 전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도는 생계를 위한 것도 아니요, 전도는 명예를 위한 것도 아니요, 전도는 교회를 위한 것도 아니다. 전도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전도는 사람을 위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전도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도는 심령의 자선사업이다. 전도는 심령의 자선사업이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전도를 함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영의 결핍을 느끼기 때문이다. 우리가 전도를 어려워하는 이유는요, 영의 결핍을 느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참 공감이 됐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전도팀에 이제 들어가서 부족하지만 조금씩 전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전도를 하면서 부족하지만 제가 더 많은 것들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맨 처음 전도를 나갈 때 떨리더라고요. 뭐라고 전해야 될까?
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근데 여러분, 구원이라는 표현은요, 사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익숙한 표현이지만 세상 사람들에게는 조금 익숙하지 않은 낯선 표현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듣기에는 아, 구원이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처음 전도를 나갔을 때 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 좀 어려울 것 같아. 그냥 세상 사람들이 알아듣기 쉬운 용어, 그래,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라고 전하자. 그래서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라고 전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이제 나가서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 전하기 시작했는데요, 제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도를 마치고 이제 돌아왔는데, 아, 내가 오늘 전도를 하면서 예수님이라는 그 표현을 수십 번 했는데 그 예수님의 이름이 그 너무나도 가치 있고 너무나도 거룩하고 너무나도 존귀한데 그 존귀한 이름을 부르는 내 입술로 내가 얼마나 많은 불평을 했고 내가 얼마나 많은 원망을 했고 또 누군가를 향한 정죄와 누군가를 향한 그 비판을 했는지 너무나 부끄럽게 느껴지더라고요. 한 입술에서 부정함과 거룩함이 함께 나가는 제 모습을 보면서 아, 내 입술을 지키자, 내 입술의 거룩함을 지키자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전도를 나가면서 그런 기도도 해봤어요. 제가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라고 전하는데 정말 내가 예수 믿고 행복한가? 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내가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라고 전할 때 이것이 나에게 있어서 정말 사실인가? 내가 예수님 안에서 기쁨을 느끼고 내가 예수님 안에서 참 만족을 느끼고 그래서 내가 정말 예수님 안에서 정말 행복을 느끼고 있는가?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내가 전하는 것은 가짜고 거짓인데 전도를 나가면서 그런 기도가 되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전도할 때 제 마음 가운데 예수님 때문에 느끼는 그 행복을 다시금 느끼게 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어쩌면 복음 속에 있는 예수님 이름 속에 있는 그 풍요로움을 느끼지 못하는 그것 때문에, 즉 영적인 그 빈곤함 때문에 우리가 전도를 하지 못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어떤 세상적으로 좋은 것을 갖게 되면 그것을 자랑하고 싶어서 안달나지 않습니까? 내 자녀가 좋은 대학 가면, 내가 좋은 차를 사면, 내가 좋은 시계를 가지면, 내가 좋은 집에 살면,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일부러 보지 않던 시계도 보고 꺼내지도 않던 핸드폰을 보고 자랑하고 싶어서 뭐 안달이 나요. 근데 여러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가치 있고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아름다운 그 예수님이 바로 내 안에 계신데 여러분들은 그 예수님을 얼마나 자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 예수님을 자랑하려면요, 그 예수님 때문에 느끼는 그 행복, 그 예수님 때문에 느끼는 그 기쁨이 있어야지만, 즉 영적으로 그 예수님 때문에 느끼는 그 풍요로움이 있어야지만 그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 때문에 느끼는 그 영적인 풍요로움이 회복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근심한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그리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이 고백이 정말 우리의 삶의 고백에 있어서 정말 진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 고백을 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나도 뜨거워서 누구에게든 가든 예수 믿고 행복하세요. 예수 믿으면 행복해져요. 예수 믿으면 평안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는데요. 이제 추위가 끝나고 이제 봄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일기 예보를 보니까 이제 주말에 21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래요. 이제 봄이 찾아오면 농부들은 씨를 뿌립니다. 근데 여러분, 농부들이 씨를 뿌릴 때 어떠한 씨를 뿌리냐에 따라서 그 밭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사과 씨를 뿌리면요, 그 밭은 나중에 사과 과수원이 됩니다. 배 씨를 뿌리면요, 그 밭은 나중에 배 과수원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 제가 전도를 나가보니까요, 이단들이 그렇게 열심히 전도를 하더라고요. 제가 두 번째 전도 나갔나요? 근데 나갔는데 신천지에서도 나오고요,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나오고요, 여호와 증인에서도 나오고요. 완전히 저 신시가지가 완전히 영적인 그 어둠의 세력들 가득한 그곳이었습니다. 완전히 영적인 전쟁터나 다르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이단들이 그렇게 잘못된 씨를 뿌리면요, 우리 동천 씨는 어떻게 될까요? 가라지 숲이 되고 말 겁니다. 이런 때에 우리가 정말 올바른 이 복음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아있는 그 복음을 붙들고 나아가서 그 씨를 뿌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복음의 씨를 뿌릴 때 우리 동천 씨는요, 복음의 숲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짜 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물며 가짜 보물을 가지고 있는 저 이단들도 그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 정말 열심을 품는데, 여러분, 우리 안에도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이 다시금 되살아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 12장 3절을 보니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니엘 12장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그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왔을 때 하늘에서는 천국의 그 잔치를 벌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그 사람은요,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게 하는 그 상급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따라서 우리의 입술로 복음을 전하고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에 복음의 숲을 이루고 우리의 직장에 복음의 숲을 이루고 우리 동천시 가운데 복음의 숲을 이룰 수 있는 우리의 삶, 우리 동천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복음을 허락해 주시고 먼저 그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을 주셨는데 우리가 이 복음을 나만 간직하고 나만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만나게 하신 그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복음을 자랑할 때마다 이 복음의 그 능력이, 이 복음의 그 영향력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가정과 직장과 이 동천시 가운데 아름답게 펼쳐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동천시가 아름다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동천시가 더욱더 거룩해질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